호텔 입사가 많아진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저한테 호텔 입사 관련해서 많이들 문의도 주시고 DM도 정말 많이 주셔가지고 우선은 얘가 예전에도 그 호텔 입사 관련한 영상들을 진짜 많이 올렸기 때문에 아, 이제 더 이상 내가 할 말이 없다. 새로 업데이트가 되더라도 10년이 지난 지금에 와서 보면 매년 입사하는 방법이나 틀이 어떻게 바뀐다거나 그런 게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예전에 올렸던 영상을 보시면 어느 정도 아시겠지 하고 저도 뭐 굳이 다시 업데이트해서 영상을 찍진 않았었는데 좀 설명을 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고, 이 영상은 주관적인 저의 생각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. 뭐 서비스 마인드도 물론 중요하고 외국어 실력도 있으면 정말 좋겠고, 또 호텔 안에서도 다양한 부서가 있는데 원하시는 부서들이 있을 거예요. 근데 일도 해보지 않고 뭐 호텔은 무조건 뭐 여기지, 여기서 일을 해야지라는 이런 생각을 갖고 호텔에 입사하시다 보면 내가 원하는 부서가 뭐 예를 들어 뭐 이렇게 채용을 안 하거나 하면 또 내가 원하는 부서에 무조건 가려고 막 그런 호텔만 찾다 보니까 시간은 시간대로 가고 정말 많은 호텔들이 있잖아요. 그럼 내가 어느 곳에서 일을 할 것인가? 예를 들어 서울이면 서울, 뭐 지방이면 지방, 뭐 경기도면 경기도. 내가 거주하고 있는 지역에서 일을 할 것인지 아니면 서울에 있는 특일급 호텔로 와서 일을 할 것인지에 대해 우선 명확한 기준을 좀 세우셔야 되고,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. 서울에 있는 난 특일급 호텔에 꼭 일을 하겠다라는 생각을 하셨다면 그 특일급 호텔에 서울에 과연 몇 개의 호텔들이 있고, 또 요즘에는 인터넷으로도 다 찾아볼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여러 호텔들 중에서 내가 그래도 일해보고 싶은 top 3를 뽑아보시는 거예요. 세 가지 호텔을 list up을 해서 시간을 내서 그 호텔을 가보는 겁니다. 가서 내가 뭔가 정보를 얻고 내가 여기 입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런 무거운 생각을 갖고 가시는 게 아니라 그 호텔의 전반적인 분위기를 보러 가시는 거예요. 내가 입고 있을 유니폼에 대한 생각도 한번 해보고 고객들에게 하는 그 호텔리어들의 서비스도 한번 보고, 그 일하는 시간이 거의 9시간 동안 제가 호텔에서 근무를 해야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아웃핏이라든가 전체적인 분위기, 호텔의 밸런스 뭐 이런 것들이 저한테 되게 중요하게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어요. 특히나 서비스업을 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그런 전반적인 것들이 저랑 맞지 않으면 정말 그 근무하는 동안 서비스하기가 어려워져요. 세 개 다 마음에 들 수도 있고 셋 중에 뭐 한두 개만 마음에 들 수도 있잖아요. 그럼 그 호텔의 사이트를 들어가거나 채용할 수 있는 채용 정보 사이트에 들어가서 수시적으로 내가 일하고자 하는 포지션이나 또는 그 호텔에 공채가 뜰 때까지 기다렸다가 타이밍에 맞춰서 딱 맞게 지원을 하시는 게 중요하고, 그리고 나서 면접 준비라던가 외국어 인터뷰 준비는 그 다음에 준비하시는 순서가 맞는 것 같고요. 기본적으로 준비해야 될 것들은 면접이나 외국어 인터뷰는 좀 그래도 좀 준비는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특일급 호텔에 내가 원하지 않는 부서에서 일하는 것도 본인의 선택이고, 사성급 호텔에 내가 원하는 호텔의 포지션에서 일하는 것도 본인의 선택이기 때문에 그건 어느 것이 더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꼭 포지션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. 왜냐하면 내가 그 호텔에 어쨌든 입사를 해서 다른 포지션에서 근무를 하고 있다가 내가 일하고자 하는 포지션에서 자리가 나면 부서 호텔 내에서 뭐 그 부서 이동을 원하는 신청할 수 있는 것들이 있을 수도 있고, 아니면 또 그 부서에서 인력을 뽑을 때도 있어요. 사내 공모라는 걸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서 부서를 이동하신 분들도 많이 계셔서 호텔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꼭 너무 내가 무조건 여기에서 일하지 않으면 안 돼라는 마인드로 일을 하신다면 사실상 경력직이 아니고서야 조금 어렵지 않을까. 예, 그런 사실 모든 건 다 경험이고 경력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바로 어떤 호텔에 가서 서비스하는 게 힘들어서 정말 힘들게 입사했는데 그만두실 수는 없으니까 기본적인 서비스 마인드가 내가 어느 정도 되는지는 기본적인 아르바이트나 파트타임 하면서 조금 본인이 스스로를 좀 알아가셨으면 좋겠어요. 지역을 선택하시고 그 지역에서 있는 호텔들의 list up을 하시고 그 호텔들을 직접 방문해서 네, 호텔의 분위기라던가 전반적인 아웃핏이라던가 이런 밸런스를 좀 스스로 느껴보고 오기. 그러면 다음 영상에 또 여러분들께서 질문을 주시는 것들을 제가 모아서 또 기회가 되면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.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꼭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그런 구독과 댓글들이 사실은 다음 영상이라던가 제가 올릴 수 있는 유튜브를 오래도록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너무 영상만 보고 이렇게 가지 마시고 꼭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 때 뵐게요. 감사합니다.